어느 중학교에 작년 1학년 학생 수가 200명이었습니다. 올해는 작년에 비해 남학생 수가 10% 감소했고 여학생 수는 20% 증가했어요. 그래서 전체 7명이 증가했는데 올해 1학년 남학생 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의 핵심은요, 올해 1학년 남학생 수를 구하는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자, 작년 1학년 남학생 수를 X로 두세요. 얘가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 작년 여학생 수는 전체 200명이었으니까 200-X가 되겠다. 자, 이렇게 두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풀어보겠습니다. 자, 남학생 수는 10명 감소했고, 그러니까 100분의 10만큼 감소했어요. 어디에서? X에서. 그리고 여학생 수는 20% 증가, 100분의 20만큼 증가했어요. 어디에서? 200-X에서. 그랬더니, 자, 이게 의미가 뭐냐면, 이거는 줄어든 남학생 수, 이건 늘어난 여학생 수, 마이너스 플러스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7명이 증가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양쪽에 자, 분모인 100을 곱합니다. 100을 곱해주면 그러면 약분되죠. 마이너스 10x. 자, 곱하니까 플러스 20 그리고 200 마이너스 x. 이 친구는 700 되겠네요. 자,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10x 플러스 40 00 마이너스 20x는 700. 자, 계산하면 마이너스 30x는 넘어가면 700 마이너스 4000 이렇게 되겠죠? 자, 4000에서 700을 빼주면 3300. 그래서 마이너스 30x는 마이너스 3300. 자, 마이너스 30이 넘어가면 x는 나누기 되죠? 자, 이렇게 되겠고요. 정리하면 결국에는 110명 이렇게 되겠네요. 아, 작년에 남학생 수가 110명이었던 거예요. 그럼 얘가 답이 아니고요. 올해 남학생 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올해는 어떻게 변하느냐? 110명 중에서 110명의 10%, 100분의 10만큼 감소하죠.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11, 아, 11명이 줄어들었네요. 그래서 110명에서 11명을 빼야 되겠다. 답은 50, 99. 답은 99명 이렇게 최종 답이 나옵니다.